선생님, 지금 뭐예요?
왜요? 공부해요.
선생님,
무슨 일이죠?
제가 이거 가져왔는데 요거를 한번 해볼래요?
뭐야? 네.
네.
아, 쉽지, 쉽지.
처음에 두 가지로 한번 해보세요. 두 가지.
두 가지요?
네.
그래. 전 이렇게 했어요.
아, 이거. 어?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.
이렇게요.
왜요?
자, 일단 제 느낌엔 두 가지라고 하시니까 제가 어디서 봤나 굉장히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. 네.
얘네들, 제가 지금 첫 번째 요 아이들은 텔레비전에서 만화 속에서 본 아이들이고요.
네. 어, 어, 네.
얘네들은요, 그 핸드폰 하다가 카톡 이모티콘 같은 애들에서 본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나눴어요.
어. 그럼 세 가지로 주세요.
세 가지. 이렇게. 이렇게 사람이 막 그래요.
선생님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. 알았죠?
아, 진짜. 너무 어려운데? 그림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
어, 너무 많은가요?
네.
저 귀여운 거 다 뽑았는데?
이거. 얘 뭐야? 이거 뭐, 정체가 뭐야? 알 수가 없어.
아니, 왜,
저 여기 있어요. 얘 맞지?
아, 왜 그렇게, 왜 이렇게.
일단 들어봐요.
네.
얘는 이렇게 안 되는데?
네. 망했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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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면 아!
어떡해.
있어요.
어떡해?
나눌 수 있지. 왜 못 나눠? 요즘 과제 중에 제일 어렵네요, 선생님.
어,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, 선생님?
화가 나네. 예. 인간.
인간,
인간. 그 다음에 얘네는 동물.
동물.
얘도 동물이긴 하지만 조류.
아, 조류.
네, 제가 조류 이렇게 했었어요. 조류.
아, 조류. 다시 해.
펭귄도 조류 아닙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저 4개 있어요.
너 나세요.
자. 와, 진짜 상당히 어렵네요. 4개 됐어요, 4개 됐어요.
네, 됐어요? 다섯, 어, 어.
파충류, 공룡, 그 다음에 짹짹이들, 조류, 그 다음에 얘네들, 그냥 동물들 얘네들, 포유류, 인간.
네, 네, 네. 아, 인간.
인간도 포유류인데, 근데?
오케이, 그럼 여섯 개로 한번 볼래요? 마지막. 진짜 이거 여섯 개. 딱 보면 여섯 개다.
네, 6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딱 보면 여섯 개예요. 딱 보면 여섯 개.
얘네들은 솔직히 뭔지.
이렇게, 이렇게.
다섯 개네, 다섯 개.
아.
이 다섯 개 어떻게 한 거예요?
이게 캐릭터별로 했죠. 만화. 둘리. 애들 둘리 몰라요, 우리 선생님.
선생님, 얘가 둘리예요?
아, 이 짱구에 나오는, 아, 짱구 아니야? 짱구, 둘리, 포켓몬스터, 라이언, 프렌즈.
어. 어. 얘, 선생님, 얘도 프렌즈예요?
몰라요. 얘 어디 나오네요?
얘도 프렌즈예요?
이 라이언 프렌즈 아니야? 똑같이? 이렇게. 자, 요렇게. 얘네들은 잘 모르겠지만 한 뭉친 것 같아.
얘네 뭐예요, 얘는?
이모티콘.
이모티콘.
자, 이모티콘.
선생님, 여섯 개가 제일 쉬웠어요, 사실. 봐봐요. 이렇게 는 얘 둘리, 얘 짱구, 얘 포켓몬스터, 얘는 프렌즈, 카카오 프렌즈, 얘 니니즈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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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이게 뭔데요?
이거 카카오에 나오는 거잖아요, 니니즈.
이런 거 안 쓴다고요, 선생님.
왜 안 써요? 왜 안 써? 너무 귀여운데, 이거. 그냥 얘는 뭐예요?
같은 애들 아니에요?
얘 라인 프렌즈잖아, 라인. 라인, 네이버. 오케이?
오케이.
잘했어요, 선생님.
이거 왜 하시는 거죠? 도대체 왜 하는 거예요? 이거 뭐예요?
그거 수업 시간에 알려줌. <laughs>
아, 진짜 어렵네.